안녕하세요. 당신의 삶에 작은 울림이 되는 이야기, 오늘도 시작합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르지만 그 속에서의 선택과 후회는 각자의 몫입니다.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언젠가 잘 되겠지, 다음엔 잘할 수 있겠지 하며 미루고 지나치고 잊고 살아갑니다. 그러다 인생의 반환점인 오십 대에 이르면 비로소 지난 시간을 돌아보게 되죠. 그때는 왜 그렇게 말했을까? 왜 그렇게 살았을까? 더 잘할 수 있었는데 하는 묵직한 후회들이 마음을 스칩니다. 오늘은 수많은 사람들이 오십 대에 가장 많이 후회하는 다섯 가지를 조용히 들여다보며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꾸면 좋을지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작은 힌트가 되기를 바랍니다. 일. 가족에게 더 따뜻하게 대하지 못한 것. 오십 대가 된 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들을 수 있는 말 중 하나는 가족에게 너무 무심했어요. 아이들 크는 걸 제대로 못 봤어요. 부모님께 효도 한 번 제대로 못했어요. 가족은 늘 가까운 존재라서 우리는 당연히 곁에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래서 더 자주 미루고 더 쉽게 화내고 더 덜 표현하게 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당연했던 사람들이 하나둘 곁을 떠납니다. 자녀는 커서 독립하고 부모님은 늙어 병들거나 이별의 시간이 찾아오고요. 한 오십이 세 직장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들이 어릴 땐 늘 야근이었어요. 집에 가면 잠든 아이들 얼굴만 보다가 하루가 끝났죠. 지금은 대화도 어색해졌어요. 그 누구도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일을 더 할 거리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이 이렇게 말하죠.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걸 그랬다. 하루 십 분, 가족과의 대화 시간을 만들기. 고맙다, 사랑한다, 수고했다는 말을 주저없이 하기. 부모님께 전화하는 날을 정해두기. 이. 진짜 하고 싶은 걸 해보지 못한 것. 많은 사람들이 후회합니다. 그때 해볼 걸 그랬어. 나도 한 번쯤은 내 꿈을 따라가 볼 걸 그랬어. 우리는 현실이라는 이유로 자신이 진짜 하고 싶은 걸 포기합니다. 작가가 되고 싶었던 사람은 은행원이 되었고, 바다를 여행하고 싶었던 사람은 책상 앞에서 평생을 보냈습니다.
그럼에도 삶은 흘러가고 마흔, 쉰이 되어서야 내가 원하는 인생은 이게 아니었는데 하고 깨닫게 되죠. 가장 깊은 후회는 도전하지 않은 일이다. 루이스 캐럴. 한 오십오 세 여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른에 창업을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부모님이 반대했고 저도 겁이 났죠. 지금 생각하면 그냥 해볼 걸. 실패했더라도 후련했을 텐데요. 너무 크지 않은 선에서 작은 도전부터 시작해보기. 잊고 지낸 나의 진짜 관심사 리스트 만들어보기. 내가 왜 이걸 하고 싶었을까? 를 자문해보기. 삼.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못한 것. 한 사람의 인생에서 가장 소홀히 다뤄지는 대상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건강도 감정도 정서도 늘 조금만 더 참고 나중에 챙기자며 미뤘던 그 결과가 오십 대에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남을 위해 사는 법은 배웠지만 나 자신을 위하는 법은 배우지 못했다. 오프라 윈프리. 한 오십 대 가장은 이렇게 털어놓았습니다. 삼십 년을 회사에 바쳤어요. 출근하고 야근하고 주말에도 일했죠. 근데 지금은 건강도 잃고 회사는 저를 필요로 하지 않더군요. 그때 왜 저 자신을 돌보지 않았을까요? 주기적인 건강검진은 필수. 좋아하는 취미 하나는 꼭 유지하기. 감정일기를 써보며 내 마음을 이해하기. 나는 소중하다는 말을 자기 자신에게 해보기. 사. 좋은 인연을 오래 지키지 못한 것. 인생에서 진짜 보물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가까운 관계일수록 더 쉽게 흘려보냅니다. 바빠서 연락 못했어. 다음에 밥 한 번 먹자. 하지만 그 다음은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인연은 그렇게 끊어지죠. 한 여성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대학 친구, 직장 동기, 참 좋은 사람들이 많았는데 연락 한 번 안 하다 보니 어느 순간 서로의 소식을 모르게 되더라고요. 세 개월에 한 번은 연락할 사람 목록을 만들어 보세요. 소셜미디어가 아닌 직접 음성이나 만남으로 소통하기. 문득 생각난 사람에게 바로 연락하는 습관 만들기. 오. 걱정과 불안에 인생을 낭비한 것. 오십 대가 되면 깨닫습니다. 그동안 했던 걱정들 중 구십 퍼센트는 현실이 되지 않았다는 것. 우리는 늘 남의 시선, 미래의 불안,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자신의 삶을 조심조심 걸어갑니다.
그 결과 지금 돌아보면 해야 할 말도 못했고 하고 싶은 일도 못했고 진짜 나답게 살지 못한 시간이 너무도 많습니다. 어느 씨이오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늘 걱정하고 살았어요. 회사 망하면 어쩌지? 사람들한테 욕먹으면 어쩌지? 근데 그 걱정이 나를 지켜준 게 아니라 나를 갉아먹고 있었더라고요. 지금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일인가? 를 스스로 묻기. 불안을 글로 써서 시각화하면 줄어듭니다. 명상, 호흡, 산책 등으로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기. 오늘 우리는 오십 대에 가장 많이 후회하는 다섯 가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가족에게 더 따뜻하게 대하지 못한 것, 진짜 하고 싶은 걸 해보지 못한 것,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못한 것, 좋은 인연을 오래 지키지 못한 것, 걱정과 불안에 인생을 낭비한 것. 이것은 단지 오십 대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당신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인생은 한순간에 바뀌지 않지만 지금이라는 작은 시간에서부터 충분히 바꿔나갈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겐 늦은 시점일 수 있지만 지금이야말로 남은 인생을 다시 써내려갈 가장 빠른 시간입니다. 오늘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따뜻하고 후회 없는 하루가 되기를 당신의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